자동차는 단순한 기계 장치가 아닙니다. 엔진의 컴퓨터 이씨유는 연료 보정을 해주기 위하여 각종 센서의 값을 조합하여 공연비에 맞게 비율을 맞춰줍니다. 연료 보정은 단기 연료 보정과 장기 연료 보정이 있는데, 단기 연료 보정은 공연비화 되도록 연료량을 장기 연료값을 참고하여 조절하게 됩니다. 이 값의 변화에 의하여 장기 연료 보정값이 변화되며 장기 연료 보정값은 저장됩니다. 이 장기 연료 보정값은 운전자의 운전 습관이나 기계적인 변화에 의해 학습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공연비에 맞춰 보정을 정상적으로 해주면 좋지만 그렇지 않을 경우 많은 문제를 발생시킬 수 있습니다. 장기 연료 보정값이 정상 수치를 벗어나면 매연 발생할 수 있고 연비 나빠지거나 진동이 커져 엔진의 수명에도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장기 연료 보정값이 안정화되고 고착화되면 최적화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최적화 안정되는 시점은 보통 육천 킬로미터 주행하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자동차 최적화 장치 이피디를 장착해야 안정적으로 최적화되겠죠? 좀 끄면 단기 연료 보정값은 지워지고 장기 연료 보정값은 메모리에 저장되어 지워지지 않습니다. 가끔 멍청한 사람들이 배터리 분리하면 이씨유가 초기화된다고 하는데 무식한 말이니 참고하지 마세요. 그럼 엔진 이씨유 학습값 리셋하면 어떤지 생각해볼까요? 자동차 엔진 엠씨유 학습값 리셋은 엔진 제어 유닛 또는 powertrain 제어 모듈, 컨트롤 모듈이 운영 중 학습한 데이터를 초기화하는 과정을 의미합니다. 엔진 엠씨유는 운전 패턴, 연료 분사, 조화 타이밍, 공기 연료 비율 등을 학습하여 최적의 엔진 성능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학습값 리셋을 하면 다음과 같은 사항이 초기화될 수 있습니다. 첫째, 공기 연료 혼합비 학습값. 이씨유는 연료 효율성을 극대화하기 위해 다양한 운전 조건에서 공기와 연료의 비율을 조정합니다. 리셋 시 이씨유는 이 학습값을 초기 상태로 되돌리며 새로운 운전 패턴에 맞춰 다시 학습하게 됩니다. 둘째, throttle body 학습값. Throttle body 위치를 학습하여 적절한 공기 유입량을 조절합니다. 리셋 후에는 다시 초기 상태로 돌아가며 엔진이 다시 학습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셋째, idle 알피엠 조절. 이씨유는 idle 상태에서 엔진 알피엠을 안정적으로 유지하기 위해 학습합니다. 리셋 후에는 기본값으로 초기화되며 재학습이 필요합니다. 넷째, 연료 trim 학습값. 연료 trim은 연료 분사량을 미세 조정하여 엔진 성능과 효율성을 높이는 데 사용됩니다. 리셋 시 이 값도 초기화되며 이씨유가 새로운 환경과 운전 조건에 맞춰 다시 조정하게 됩니다. 다섯째, 시동 특성. 이씨유는 시동 시 엔진의 상태에 따라 필요한 연료 분사량 등을 학습합니다. 리셋 후에는 초기 시동에서 약간의 변동이 있을 수 있으며 재학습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리셋은 일반적으로 이씨유 관련 문제가 발생하거나 새로운 부품, throttle body, 연료 인젝터 등을 교체한 후 또는 차량이 특정 조건에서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 경우 수행됩니다. 리셋 후에는 이씨유가 다시 학습하는 과정에서 몇 번의 주행이 필요할 수 있으며 이동안 연비나 엔진 반응이 일시적으로 달라질 수 있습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스캔 장비로 개별 리셋 대상은 첫째, throttle body 학습값 리셋. Throttle body 학습값은 throttle position 센서와 관련된 학습 데이터를 초기화합니다.
잠깐만, 이제
Throttle body를 청소하거나 교체한 경우 주로 이 리셋을 수행합니다. 둘째, 연료 trim 단기 보정 및 장기 보정 값을 리셋. 연료 trim 값은 연료 인젝터의 분사량을 미세 조정하는 데 사용됩니다. 이 값의 리셋은 연료 시스템의 주요 부품인 연료 인젝터, 산소 센서 등을 교체했을 때 수행됩니다. 셋째, idle idle 학습값 리셋. Idle 상태에서의 알피엠 조절 값을 초기화합니다. Idle 컨트롤 밸브나 관련 부품을 교체한 경우에 수행됩니다. 넷째, 변속기 티씨엠 학습값 리셋. 변속기 제어 모듈 티씨엠의 학습값을 리셋하여 변속 패턴을 초기화합니다. 변속기의 부드러움 또는 효율성을 개선하기 위해 수행됩니다. 다섯째, 엠에이에프 센서 학습값 리셋. 공기 흐름 센서 엠에이에프의 학습값을 리셋하여 정확한 공기량 측정을 복원합니다. 엠에이에프 센서를 청소하거나 교체한 후에 이용합니다. 여섯째, 이지알 밸브 학습값 리셋. 배기재순환 이지알 시스템의 학습값을 리셋하여 배출가스 제어 성능을 복원합니다. 이지알 밸브를 교체한 후에 주로 사용됩니다. 일곱째, ECU 전체 리셋. 전체 리셋의 경우 이씨유에 저장된 모든 학습값을 초기화합니다. 이 방법은 차량의 모든 학습 데이터를 초기 상태로 되돌립니다. 모든 스캔 장비가 제공하지 않으며 주로 제조사 전용 진단 장비에서 수행됩니다. 여덟째, 기타 센서 학습값 리셋. 오이 센서, 엔옥스 센서, 배터리 관련 학습값 등 다양한 센서에 대해 개별 리셋이 가능합니다. 결론적으로 일반적으로 차량의 특정 학습값을 리셋하려면 해당 기능을 지원하는 스캔 장비를 사용해야 합니다. 제조사 전용 스캐너는 대부분의 개별 리셋 옵션을 제공합니다. 반면에 일반 오브디아이아이 스캐너는 제한된 범위에서 리셋 기능을 지원할 수 있으며 고급형 스캐너일수록 더 많은 리셋 옵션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차량의 특정 부품을 교체한 후에는 해당 부품과 관련된 학습값을 리셋해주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정확한 리셋 절차는 차량의 매뉴얼을 참고하거나 관련 장비의 매뉴얼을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디젤 차량은 다음과 같습니다. 디젤 엔진에서도 엔진 엠씨유의 학습값 리셋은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디젤 엔진은 가솔린 엔진과는 다른 방식으로 작동하지만 학습값 리셋의 목적과 방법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다만 디젤 엔진은 특정한 시스템과 센서들이 추가되거나 강화된 경우가 많기 때문에 몇 가지 추가적인 학습값 리셋 항목이 존재할 수 있습니다. 디젤 엔진에서의 주요 학습값 리셋 항목. 첫째, 디피에프 디젤 입자 필터 재생 학습값 리셋. 디피에프는 배기가스에서 나오는 입자 물질 피엠을 포집하여 배출가스를 줄이는 장치입니다. 디피에프는 주기적으로 재생 재생성되어 쌓인 입자를 제거합니다. 디피에프를 교체하거나 청소한 경우 디피에프 재생 학습값을 리셋할 수 있습니다. 둘째, 이지알 배기 재순환 밸브 학습값 리셋. 이지알 밸브는 배출가스를 줄이기 위해 배기가스의 일부를 재순환하여 엔진으로 다시 보내는 역할을 합니다. 이지알 밸브를 청소하거나 교체한 후에는 학습값 리셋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셋째, 연료 인젝터 학습값 리셋. 디젤 엔진의 연료 인젝터는 고압으로 연료를 분사하며 이 과정에서 이씨유는 최적의 분사 패턴을 학습합니다. 인젝터를 교체하거나 청소한 후에는 학습값 리셋을 수행하여 이씨유가 새로운 인젝터에 맞게 재학습할 수 있도록 합니다. 넷째, 고압 연료 펌프 학습값 리셋. 디젤 엔진의 고압 연료 펌프는 연료를 고압으로 압축하여 인젝터로 공급합니다. 고압 펌프를 교체하거나 주요 연료 시스템 부품을 교체한 경우 학습값 리셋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다섯째, 터보차저 학습값 리셋. 디젤 엔진의 터보차저는 엔진 출력과 효율을 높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터보차저를 교체하거나 관련 부품을 수리한 경우 학습값 리셋을 통해 이씨유가 새로운 상태에 맞게 재학습할 수 있도록 합니다. 여섯째, 에스씨알 선택적 촉매 환원 시스템 학습값 리셋. 에스씨알 시스템은 디젤 배출가스를 줄이기 위해 요소수를 사용하는 시스템입니다. 에스씨알 관련 부품을 교체한 후에는 학습값을 리셋하여 시스템이 올바르게 작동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말하면 디젤 엔진에서도 다양한 학습값 리셋이 필요할 수 있으며 특히 배출가스 처리 장치와 관련된 리셋이 중요한 경우가 많습니다. 디젤 엔진은 가솔린 엔진에 비해 배출가스 규제가 엄격하기 때문에 디피에프, 에스씨알, 이지알과 같은 시스템에 대한 학습값 리셋이 자주 요구될 수 있습니다. 각 리셋은 차량의 상태나 수리 작업에 따라 필요할 수 있으며 이를 수행하기 위해서는 고급형 오브디아이아이 스캐너나 제조사 전용 진단 장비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차량 매뉴얼이나 진단 장비의 사용 설명서를 참고하여 정확한 리셋 방법을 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와 같이 엔진 이씨유 학습값 리셋에 대하여 간단하게 예를 알아봤습니다.